안녕하세요. 세계금융연구원 골든클럽 원장 정기준입니다. 국내 주식시장 다소 부진했지만 목요일은 올랐습니다. 코스닥은 1% 넘게 강세를 보였는데 전반적으로 일단 시장은 무엇인가 모를 두려움에 쌓여져 있는 것 같아요. 우선 지난 우리 잭슨홀에서 예상보다 좀 안 좋은 파월 의장의 강경한 매파적인 발언이 있었죠. 그 이후에 계속해서 뭔가 금리가 더 올라가지 않을까, 금리 인상 속도가 계속해서 강하게 진행되지 않을까, 이 부분에 대한 두려움들이 시장에서 해소가 되지 않고 있었다. 그것에 대해서 가장 잘 나타내주는 것은 사실 환율이거든요. 자, 최근에 원달러 환율을 보자고요. 원달러 환율이 이번 주에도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급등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좀 기로에 있던 상태에서 이렇게 잭슨홀 이후에 급격하게 높여준 것은 금리 인상을 더 빠른 속도로 미국에서 할 수 있다라는 두려움 자체를 반영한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좀 간단할 것 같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물가지표라고 할 수 있는 국제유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국제유가는 또 이렇게 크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근원물가 지표하고는 차이가 있겠지만 시차를 두고 결과적으로는 국제유가라는 것은 근원 물가 지표에 영향을 주게 되는 건데, 이렇게까지 유가가 떨어지다 보면은 사실상 또 향후에 빠르게 금리 인상을 하는 동향들이 좀 낮아질 가능성이 또 높아지거든요. 이미 유가가 많이 내려가고 원자재 가격도 좀 영향을 받고 있는 그런 상태에서 연준도 아주 강력하게 금리 인상을 진행을 하기는 명분이 부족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점들을 감안을 한다면은 시간이 점차 지나면서 그 부분에 대한 두려움들에 대한 것이 오히려 좀 향후 금리 인상 속도가 늦춰지거나 언젠가는 이 금리 인상 시즌이 끝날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한 기대를 할 수 있거든요.
제가 볼 때는 다음 주 화요일, 미국 현지 시각으로 다음 주 화요일이죠. 한국 시간으로 아마 화요일 밤 9시 30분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미국 근원물가지수랑 소비자 물가지수, 주요 물가지표가 발표가 되는데, 그게 발표가 된 이후에는 좀 시장에서 이런 상황인데도 그렇게 강력하게 금리 인상을 하겠어 라는 희망들을 갖게 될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결정적으로 이달에 있을 FOMC가 마무리가 되면 시장은 무언가에 대한, 오히려 지금은 계속 무언가에 대한 두려움들에 쌓여 있었지만은 이후에는 무언가에 대한 희망을 찾아서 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것은 향후 있을 금리 인상이 좀 완화될 수 있다는 부분과, 그리고 경기에 대한 어느 시점부터는 경기 둔화세가 회복세로 변할 것이다라는 그런 희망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오히려 이번 주 주식시장이 주춤했지만 이번 주가 지나면서 점진적으로 시장은 안정을 찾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어떻게 보면은 좀 더 빠른 속도의 상승이 진행될 수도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어느 시장에서나 마찬가지지만은 최고점에서, 자, 한번 나스닥을 볼게요. 추세가 최고점에서 파동이 무너질 때 그 이후에 나타나는 반등은 매우 강하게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고점에서 떨어질 때 반대로 최저점에서 시장이 올라설 때, 최저점에서 시장이 올라설 때 낙폭은 클 수밖에 없죠. 너무 그거는 당연한 논리고, 자, 그런 측면에서 이번에 좀 시장의 추세를 전환시키는 데 있어서 좀 필연적인 조정이었었다고 판단이 되고 있고요. 다음 주부터는 시장이 희망을 갖고 본격적으로 오를 가능성이 월등히 높아졌다고 분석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이유들 때문인데, 자, 이렇게 되는 상황에서 어떤 종목들에 좀 추석 이후에 주목을 해봐야 될지, 관심을 더 많이 가져야 될지, 사실상 지금 우리들이 가장 좀 두려워했던 게 FOMC인데, 그 FOMC가 물가 생각을 하면서 계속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시장에 메시지를 주면서 뭔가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만들었다면, 최근에 나오는 이런 지표들, 특히 <coughs> 죄송합니다. 다음 주 화요일 있을 물가지표를 통해서 시장은 그런 메시지들과 상반된 기대를 갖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러면 자, 그동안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을 했을 때 이런 동향에 따라서 어떤 종목군들이 움직였다면, 그러면 시장이 뭔가 이제 뭐 금리 인상이 안정되고 했을 때 오를 종목들을 좀 찾아야 되거든요. 제가 볼 때는 그런 종목들을 멀리서 찾기보다도 최근 들어서 어떤 움직임이 있던 그런 종목들 중심에서 찾는 게 바람직하다고 봐요. 자, 종목으로 바로 볼 텐데요. 화성밸브입니다. 최근 들어서 강세를 보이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가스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죠. 국제 천연가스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한국 정부에서는 좀 작은 마을까지도 도시가스, 그동안 도시가스가 좀 특정 지역들에만 국한이 되었었고, 좀 그 부분에 있어서 소외받는 지역들이 많이 있었죠. 가스를 주문해야지 되는. 근데 이제 그런 지역까지도 도시가스를 뭐 시행할 거라는 계획을 내놓게 되니까는 관련 종목들이 움직이는데, 실제로 화성밸브 같은 경우에는 그것보다도 최근 들어서 이 천연가스 가격과 관련된 부분들, 그리고 러시아에서 막아버리니까, 러시아에서 유럽 쪽으로 가는 가스를 막게 되니까는 좀 대체적인 부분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을 거고, 그거에 대한 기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화성밸브 전반적으로 주가 흐름도 괜찮은데 실적 전망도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점들이 좀 모멘텀이 반영이 될 때 우리가 좀 금리 인상 속도에 대해서 다소 좀 안정이 될 거라는 기대가 있는 상황에서 천연가스랑 관련되었던지 원자재랑 관련되었던지 그런 종목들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주식시장에서. 그래서 저는 모멘텀이 발생한 화성밸브에 대해서 명절 지나고 좀 기회가 된다면 접근해도 괜찮은 종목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서 오늘 추천주로 들고 나왔습니다.
자, 이제 한가위입니다. 벌써 추석이네요. 2022년도 3분의 2가 다 갔고, 이제 10월, 11월, 12월 그리고 9월 좀 남았습니다. 저는 남아있는 이 기간에 우리 시장이 충분히 랠리를 펼칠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그래서 지금은 두려움보다도 좀 희망을 갖고 도전적으로 그런 또 종목들을 접근하는 투자자들이 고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두려움보다는 희망을 갖자 말씀을 드리고 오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세계금융연구원 정기준 원장이었습니다. 풍요로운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